군사과학기술병, 자신의 전공과 연계해 연구개발 직위에 보직되는 현역 병사를 말합니다. 육군 군수사령부가 군사과학기술병의 융합형 연구성과 발표회를 열었는데 군수 분야의 다양한 연구성과를 한국과학기술원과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조다니엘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구일 한국과학기술원 문지캠퍼스 육군 군수사령부가 군사과학기술병 융합형 연구성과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발표회는 군수사령부의 군사과학기술병들이 그동안 연구한 다양한 군수 분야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군수 비전 설계, 혁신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성과 발표에 나선 군사과학기술병만 열네 명, 엄용진 육군 군수사령관이 주관하고 카이스트의 배중면 안보융합연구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최적화된 방법으로 과학기술을 우리 군수사에 맞게 개발할 수 있는 최적의 수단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날 군사과학기술병들은 차세대 섬유를 활용한 피복류 품질 개선 방안과 수리부속 수요 예측 정확도 향상 방안 및 예측 결과 신뢰성 평가 연구, 군 물류 프로세스 효율성 개선 방안 등 열 개의 연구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고탄성 소재를 활용한 장병 신발류 품질 개선 방안을 발표한 정주호 일병은 족저 압력을 측정하는 방법과 무좀균에 대한 항균 시험 등에 대해 카이스트 교수의 조언을 받는 등 연구의 완성도와 신뢰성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참석자들은 군수 분야 첨단 과학기술 발전 동향과 연구 성과 발표와 함께 토의도 이어갔습니다. 과학기술 발전에 따른 군수 혁신과 정책, 제도 발전 필요성에 대한 의견과 함께 효율적인 연구 방법론과 분석 툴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우리 군수사가 정말 말로만 하는 어? digital transformation이 아니라 진짜로 디지털을 위해서 혁신을 하는 그런 조직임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발표회를 준비한 육군 군수사령부 미래군수혁신실은 군수 분야 발전을 위해서는 다양한 신기술 개발과 접목이 필수라며 군사과학기술병들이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등 첨단 과학기술을 적용한 연구를 성공적으로 마칠 때까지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과학기술병들이 지금 자라나면서 생산되는
한편 부대는 일 분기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유관 연구기관, 기업과의 협업을 확대할 계획이며 군사과학기술병의 연구 여건 향상을 위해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